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지금 메디블록이 최저점 자리가 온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고요. 지금 팔 점 칠 원 전후 하고 있는데 십 원보다 아래에 있다라는 거는 최적의 매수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지금 메디블록이 단기간에 폭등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메디블록 차트 분석하기에 앞서 이 메디블록이랑 차트가 정확하게 일치하는 차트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트를 잘 봐주시고요. 바로 세이코인으로 넘어가 보면 차트가 똑같이 생긴 걸 알 수가 있죠. 자, 차트가 비슷하게 생긴 걸 넘어서 이 세이코인도 거의 똑같이 흘러가고 있는데 상장 직후에 매집 음봉으로 보이는 음봉이 하나 떠 있고요. 고점을 찍었다가 계속해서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 나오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메디블록 차트를 넘어가서 보면요. 똑같이 상장 직후에 매집봉이 떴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조정 파동이 나온 뒤에 삼 차 파동이 나왔고 그 뒤에 거래량이 없는 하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죠. 자, 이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트레이딩 전문 용어로는 divergence라고 하고요. 이렇게 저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계속해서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을 때려주고 있는 걸 저는 세력들의 매집 현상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메디블록이 세이코인이랑 좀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 메디블록은 흔히 말하는 자발트라고 하죠. 시가총액이 천억 원이 안 되는 종목이고요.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점 오조 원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팔월 중순이나 말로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 대형 알트코인들이죠. 도지, 솔라나, 리플 같은 종목들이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로 계속 수급이 옮겨가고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수혜를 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같은 차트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세이코인이 저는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 메디블록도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총이 낮은 종목들은 정말 하루 만에 그리고 한 주 만에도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씩 올라가는 그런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알트코인의 상승장이 한번 오게 되면 정말 엄청난 상승이 오게 되는데요. 이 매집봉이 일 차 파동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차 조정 파동 이후에 삼 차 가장 긴 파동이 나오고요. 그리고 사 차 파동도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사 차 파동이 굉장히 많이 눌렸는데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했기 때문에 보통은 오 차 파동은 일 차 파동의 길이와 같으나 이 메디블록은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 힘입어서 한 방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게 주봉이고요. 일 차 파동은 상장 첫 주에 저점부터 고점까지 한 주 만에 거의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줬고요. 저는 지금 이 메디블록이 세력들이 매집한 게 확실하다라고 차트에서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에 오 차 파동이 나오게 된다면 일 차 파동과 같거나 혹은 훨씬 더 높은 파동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메디블록이 팔 점 칠 원인데요. 저는 최소 구십 원까지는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구십 원을 일 차 목표가로 가정을 하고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 메디블록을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분석을 해서 최종 목표가까지 올려놨으니까요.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이 메디블록의 최종 목표가까지 보신다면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오르기 전에 분석을 해서 저희 앤드류 관점방과 영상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무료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시는 하단 더보기란 보이시죠? 더보기 누르시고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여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목록이 나오고요. 밑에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택을 체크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자 직장인분들이 아무리 차트 분석을 잘 해놔도 차트를 이십사 시간 보고 있지 않은 이상 좋은 자리를 놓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좋은 자리를 선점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팔아야 될 자리에 지정가로 걸어놓지 않는다면 올라갔다가 그냥 떨어지는 상황도 굉장히 많습니다. 바쁘시기 때문에 따라오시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이 김치코인 혹은 이 알트코인을 잡아내는 이 알파벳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켜놓은 상태인데요. 이 세이코인에 이 세팅을 해놔도 여기서 매수를 잡아서 이 고점에 해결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약 열세 가지의 지표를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부터 수익 극대화까지 그리고 매수, 손절, 익절까지 자동으로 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최근 손익을 보시면 총손익이 단기간에 사백오십칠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천만 원을 넣어놨으면 대략 사천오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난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차트 분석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의 평단가 부근에서 이 매수를 들어가는 모습, 저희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이런 정보와 흡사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이 거래 목록은 구독자분이라면 보시게 되면 손절은 짧게 그리고 익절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내가 차트를 계속해서 안절부절 보고 있지 않아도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저점과 고점을 캐치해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프로그램을 돈 받고 팔려고 만든 건 아니고 저희 트레이더들도 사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바빠서 그리고 저희의 정보를 따라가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열 분만 선정을 해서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제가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를 걸어놨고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입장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밑에 보시면 저희 알파벳 오토프로 지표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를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구독자 혜택을 클릭을 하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일일이 구독자분들 확인해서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